안녕하세요, 뽈리TV 서형욱입니다. 손흥민 선수의 가치가 나날이 올라가는 요즘이죠. 이번에는 프리미어리그 공식 홈페이지에서 매 시즌 진행하고 있는 판타지 프리미어리그 게임, 저희 채널에서 뭐 자주 소개를 해드렸죠. 에프피엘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몸값을 역대 최고치로 설정을 했습니다. 심지어 팀 동료인 잉글랜드 국가대표 주장이죠, 해리케인보다도 비싼 몸값을 인정을 받았어요. 이게 참 대단한 일인데 에프피엘을 하는 유저 입장에서 굉장히 곤혹스러운 일입니다. 왜냐하면 비쌀수록 영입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이 에프피엘이라는 게임이 제한된 예산을 갖고 그걸로 이제 열다섯 명 선수를 영입을 해가지고 이제 운영을 하는 거니까. 자, 프리미어리그 공홈에서 지금까지 발표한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 판타지 프리미어리그 고액 몸값 탑 세븐 명단입니다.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공동 득점왕에 올랐던 살라 그리고 손흥민, 이 두 선수가 최고액 일, 이 위 자리를 어, 나눠서 어, 차지했고요. 살라가 천삼백만 파운드로 일 위, 손흥민 선수는 맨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, 어, 김덕배와 함께 천이백만 파운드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아, 요 그 천이백만 파운드라고 제가 뭐 말씀드렸습니다만 요 숫자는 게임 머니입니다. 그러니까 실제 돈이 아니라, 그러니까 이거를 절대 금액으로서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이 게임 내에서 상대적으로 어떻게 이게 그레이드가 나뉜다는 걸로 보시면 되거든요. 어, 유저들한테 일억 파운드를 주고 후보까지 총 열다섯 명을 이제 일억 파운드를 가지고 이제 나눠서 구-, 이렇게, 이렇게 뭐 영입을 해가지고, 어, 실제 프리미어리그 경기가 열리면은 거기서 나온 기록으로 포인트를 매겨서 이제 즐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여기서, 여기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거는, 어, 손흥민 선수가 어, 상대적으로 굉장히 높은, 어, 금액으로 분류가 됐다는 거죠. 어, 그러니까 살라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이 김덕배하고 손흥민이 동률인데 그 다른 선수들하고 뒤에 나오겠습니다만 금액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. 예, 그러니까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 가운데에서 두 번째로 높은 몸값이 설정이 됐다는 거, 그게 이제 핵심이고요. 또 그만큼 대단하다는 거죠. 자, 여기서 살라보다 어, 좀 싸게 설정이 된 부분이 좀 약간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건 이유가 있습니다. 축구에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선수들의 활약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지표가 흔치 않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골이나 도움 같은 이 공격 포인트 외에는 누가 뭘 어떻게 잘했는지를 직접적으로 이제 파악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 어, 근데 이 에프피엘에서는 기존의 공격 포인트 외에도 선수들의 뭐 출전 시간이나 또 활약 여부에 따른 보너스 점수, 보너스 포인트를 매 라운드마다 어, 세 명씩 정해가지고 이렇게 추가 점수를 준다든지, 또 골키퍼, 수비수, 미드필더 같은 경우에는 무실점 경기를 끝났을 때 추가 점수가 주어지고, 또 골키퍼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클린 시트 또는 뭐 페널티킥 선방 이런 것들이 또 포인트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경고를 받으면 뭐 마이너스가 되고 막 이런 다양한 이런 기록들을 수치화해서 포인트를 매기게 됩니다. 여기 보시는 순위가 그렇게 해서 합산이 된 지난 시즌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에프피엘 탑 텐 그 리스트인데요. 어, 보시다시피 살라가 이백육십오 점으로 일 위고요. 손흥민 선수가 이백오십팔 점으로 이 위입니다. 거의 이 정도면 차이가 안 나는 거죠.
이 보시면은 이 두 선수가 거의 완전 쌍두마차고요. 시즌 내내 이백 점을 넘게 받은 선수가 딱 다섯 명밖에 없습니다. 살라, 손흥민, 알렉산더 아놀드, 또 제로드 보웬, 주앙 캉셀루까지. 어, 덕배도 이백 점까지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좀 우리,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은 이 위잖아요. 그러니까 일 위 살라하고 이 위 손흥민의 점수 차이는 칠 점인데 이 위 손흥민하고 삼 위 알렉산더 아놀드의 차이는 오십 점입니다. 예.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그만큼 어마어마한 시즌을 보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살라가 정말 대단한 시즌을 보냈는데 거의 뭐 격차가 없는 그런 이 위를 기록을 할 정도로 이 FPL 내에서조차 상당히 고득점을 했다는 거. 이게 이제 지난 시즌 손흥민 선수의 어떤 위엄을 보여주는 그런 수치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올 시즌 FPL 선수들 가치 평가 새로 한 게 이제 최근 발표가 어, 됐는데요. 어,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작년 일천만 파운드였거든요. 작년 시즌 시작하기 직전에는. 근데 이게 시즌 중 계속 이제 오르내리고 합니다. 뭐, 어, 수요가 많으면은 또 높게 평가가, 어, 살-, 어, 재설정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. 근데 아무튼 지난 시즌 개막 때는 일천만 파운드였는데 이번 시즌에는 무려 이백만 파운드가 올라서 천이백만, 예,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올랐고요. 살라가 천삼백만 파운드로 일 위고, 그 뒤로 뭐 엘링 홀란드, 네, 또 해리 케인, 어, 이 두 선수가 십일 점 오 밀리언이니까 천백오십만 파운드. 야, 홀란드는 정말 기대를 많이 받고 좀 왔기 때문인지, 어, 정말 프리미어리그에서 거의 모든 개인 기록을 뭐 세우고 있는 해리케인하고 같은 몸값으로 평가가 됐네요. 참 대단히 기대를 많이 받고, 이게 좀 이해가 갑니다. 왜냐하면 맨시티 공격수잖아요, 홀란드가. 근데 맨시티는 워낙 밀어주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FPL 포인트를 딸 높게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, 어, 그런 부분 때문에 이렇게 또 어, 높게 몸값이 책정이 된 게 아닌가 싶고요. 그 다음이 어, 천만 오십만 어, 파운드가 설정이 된 맨유의 날강도 선수. 지금 팀을 뭐 이적 얘기가 <laughs> 나오고 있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, 그리고 그 다음이 칠 위 맨시티의 라힘 스털링이 천만 파운드, 이렇게 설정이 됐습니다. 이렇게만 봐도, 이렇게 최상위급 선수들하고만 비교를 해도 손흥민 선수의 몸값이 굉장히 좀 높게 책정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. 참고로 올 시즌 토트넘 주요 선수들 FPL 몸값도 나왔는데 어, 천차만별입니다. 보시면은 포지션별로 제가 한번 이렇게 나눠봤는데요. 골키퍼 수비수 가격은 원래 뭐 상대적으로 낮게 설정이 됩니다, 이 게임에서는. 근데 이게 FPL 특성인데 토트넘은 정도가 좀 심하긴 하죠. <laughs> 왜냐하면 지금 발표된 주요 선수 리스트 중에서 손, 케, 쿨, 그러니까 손흥민, 케인, 쿨루셉스키 요 세 명을 제외하면 오천오백만을 넘는 선수도 한 명도 없습니다. 어, 페리시치는 수비로 분류가 되네요. 그러니까 요리스, 페리시치, 벤탄쿠르, 호이비에르가 오천오백만이고, 어, 그 바로 위가 쿨루셉스키가 이제 팔천만, 예, 그, 그 위가 해리케인, 그 위가 손흥민, 이런 식으로. 야, 거의 뭐 손, 손캐골 빼고는 <laughs> 굉장히 이제 염가네요. 예. 어, 아무튼 뭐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어서, 그리고 FPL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팀, 한 팀에서는 세 명까지밖에 못 데려오니까, 어, 뭐 그런 걸 또 감안해가지고 이 주최 측에서 이렇게 좀 배정을 했을 텐데, 아무튼 손흥민 선수의 몸값이 프리미어리그 전체 선수 가운데 두 번째로 높게 평가를 평가가 됐고, 해리케인보다 높게 됐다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, 네, 어, 좀 뿌듯해도 될 만한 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뽈리TV 구독자 리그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에도 진행을 할 겁니다. 아직 리그가 개막이 한 달 남았기 때문에 슬슬 다시 이제 판타지게임 복귀를 다들 하실 텐데, 안 해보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어, 가입하는 방법 살짝 좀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판타지 프리미어리그 웹사이트 주소 판타지 점 프리미어리그 점 컴 입력해서 들어가시면 어, 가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가입을 해서 팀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 팀 이름도 넣고 뭐, 어, 이렇게 좀, 어, 총 열다섯 명의 선수들 이렇게, 어, 어, 골키퍼 두 명, 어, 수비수 여섯 명, 미드필드 여섯 명, 또 공격수 세 명 이렇게, 어, 팀을 설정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Create and Join Leagues라는 게 보이거든요. 어, 여기 클릭해서 나오, 들어가시면 Join a League and Cup 이 버튼이 있습니다. 이 버튼을 누르시면 여기에 다음에 이제 Join Invitational League and Cup. 아, 이게 프리미어리그 공, 공홈에서 운영하는 거라, 네, 영어입니다. 다 이, 이, 좀 이해해 주시고요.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리그 코드를 넣으라고 나오거든요. 거기에 티 일이구 와이 엔, 네, 티 일이구 와이 엔 요거 입력하시면 어, 제가 만들어둔 뽈리TV 구독자 전용 리그에 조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또 매 라운드 같이 서로 이제, 예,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게임이고요. 가입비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이거 소개하는 것도 뭐 광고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. 그냥 우리끼리 프리미어리그 좀 더 재밌게 보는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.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매 라운드 프리미어리그를 더 즐겁게 볼 수 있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일종의 보조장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가입을 하시면, 네, 서로서로 또 이렇게 소통도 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또 기회를 올해는 좀 자주 만들고 싶은데, 네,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지난 시즌 저희 그 앤디 팍이 우승을 했죠, 우리 리그에서. 자, 아, 이렇게 해서 오늘 또, 어, 손흥민 선수를 비롯한 우리 판타지 프리미어리그 소식 전해드렸고요. 네, 조만간 또 다른 얘기 들고 돌아올게요. 볼빠.